무슨 냄새나? 응? 코 실룩실룩거려. 무슨 냄새나? 응? 귀신같이 냄새 안 해? 이게 무슨 냄새지? <laughs> 토토야, 갑자기 왜 무슨 냄새나? 너 코 진짜 개코구나. 어어어, 다친다. 응? 뭔 냄새 나는 거야? 어? 이거? <laughs> 너 어떻게 이 냄새 맡았어? 어? 아직 코는 살아있네? 다리는 아파도? 어구어구, 다리 조심해. 이거 뭐야? 토토 거야? 토토 간식이야? 먹고 싶어? 이거 어떻게 발견했지? 응? 눈곱은 이렇게 나갔고. 먹고 싶어? 자, 빨리 먹어. 자. <laughs> 관절 좀 좋아지는 약이지? 먹고 관절 좋아져야 돼. 응? 살로 가면 안 되는데. 엄마 감춰놨는데 어떻게 또 <laughs> 냄새 맡았어? <laughs> 맛있어? 자, 또 먹어. 참, 나 진짜 코 개코다, 개코. 토토 코 개코. 자, 이리 와, 여기 와. 자. 떨어졌어. 찾았어? 어디 있어? 이리 와봐. 엄마 찾아줄게. 토토, 고개 들어. 엄마 찾아줄게. 다리 아야 해. 여기 있다. <gasps> 찾았네. <laughs> 에휴, 귀여워라. 맛있어? 여기 있잖아. 어, 떨어졌다. 옳지. 이제 없어? 마지막. 먹고 아프지 마. 오구, 잘했어. <laughs> 이제 없어? 없어. 봐. 없지? 없다. 없다. 없어. 그만 파. 두더지 새끼도 아니고. <laughs> 고개 들어.